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 편안하셨어요? 다작의 5분 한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다작의 5분 한류학교실은 지난 3주간 한류의 생성 과정에 대해 이야기했고, 이번 주부터 앞으로 3주간은 한류의 생성 요인에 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류의 생성 요인은 크게 세 가지 측면, 즉 인식적 요인, 환경적 요인, 산업적 요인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인식적 요인은 아시아인들의 우리 드라마에 대한 인식, 환경적 요인은 국내 드라마의 생산 환경, 산업적 요인은 아시아 시장의 문화산업적 환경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시아인들의 한국 드라마에 대한 인식, 인식적 요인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한국 드라마에 대한 아시아인들의 인식적 요인을 정리하면 크게 5가지로 범주화가 가능합니다. 드라마의 내용과 소재 측면, 드라마투르기 측면, 등장인물 측면, 객관적 이미지의 건전성 측면, 연출 및 제작 기술 측면 등입니다. 우리 드라마의 내용과 소재에 대해서 중국과 대만인들은 아시아인들의 원초적 공감대를 잘 표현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가족 간의 문제라든지 결혼, 세대 간의 갈등 등이 서로 유사하다라는 문화적 근접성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일본 드라마에 비해서 한국 사회의 특성인 가부장적 요소와 여성의 의식 변화로 벌어지는 충돌이 자신들과 비슷해서 친숙함을 느낍니다. 또 우리 드라마가 보여주는 조금은 비현실적일 수도 있는 순수한 사랑 등을 통해서 새로운 감성을 제공받고, 제26강 한류 문화로 땅 따먹기 놀이와 문화 콘텐츠 편에서 자세히 다루겠지만은 문화 콘텐츠의 기능적 측면 중에 하나인 대리만족, 대리체험, 그리고 이를 통한 재미, 즐거움, 카타르시스 등을 얻을 수 있게 해준다고 이야기합니다. 일본인들은 우리 드라마의 내용과 소재가 자신들의 과거를 느끼게 하고 향수를 불러일으킨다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1970년대 일본 캔디 세대 소녀들의 우리 드라마에 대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순정 만화의 고전 중의 고전인 캔디 캔디는 1975년부터 79년까지 일본 코단샤의 나카요시에서 연재된 순정 만화의 대표작입니다. 또 토에이 애니메이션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 캔디 캔디는 1976년부터 79년까지 TV 아사히 계열 민방에서 방송을 해서 어린이들, 특히 소녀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MBC가 1980년 캔디란 제목으로 방송을 했고 83년부터 84년까지 들장미 소녀 캔디라는 제목으로 다시 더빙을 해서 방송을 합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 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캔디의 우리말 주제가 그 가사가 지금도 아련히 떠오릅니다. 암튼 1970년대를 산, 그래서 2000년대 40대 후반 50대였던 일본의 중년 여성들에게 우리 드라마는 특히 겨울연가는 소녀 시절에 대한 그리움이고 그 시절의 순수함으로 돌아가게 하는 타임머신 같은 존재였습니다. 물론 이 또한 문화적 근접성에 기인하는 것이죠. 태국은 6.25 참전국입니다. 우리의 혈맹 가운데 한 나라입니다. 그에 비해서 교류가 활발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다가 아세안 국가와의 관계를 보다 긴밀하게 하기 위해서 정부가 신남방 정책을 추진하는 2017년부터 태국과의 교류가 활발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태국인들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깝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드라마가 보여주는 내용과 소재를 통해서 한국이 자신들과 유사한 코드를 가진 아시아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 또한 문화적 근접성에 기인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대한 아시아인들의 인식은 현실적, 비현실적 내용과 소재가 절묘하게 조합되어 있다는 놀라움, 아시아 문화와의 근접성, 그래서 가까이 갈 수 있다는 친밀감, 그리고 아시아 문화와의 차이를 발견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발견한 차이는 새로운 것에 대한 낯설음으로 오히려 한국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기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인들은 한국 드라마의 내용과 소재, 또 그것이 등장한 시점이 그들의 니즈와 시기적으로 맞닿아 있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 한드가 보여주는 내용과 소재가 아주 먼 나라의 이야기, 그래서 관심 밖의 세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도 아니고 또 아주 가까운 나라의 이야기, 그래서 너무나 흔한 식상한 일상도 아닌 아주 적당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한드를 보며 아시아인들은 아, 저것이 가까운 우리의 미래구나 라는 기대와 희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문화 할인율의 측면에서도 문화적 근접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벽을 허물고 한드에 대한 아시아인들의 우호적 인식을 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이 표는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적 가치에 대한 근접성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이 표를 보면 우리와 베트남은 정치, 종교, 전통, 언어 등의 유형에서 특히 민족주의적 가치, 불교적 가치, 봉건주의적 가치, 유교적 가치, 동북아 문화적 가치, 한자어권이라는 언어적 가치 유형에서 매우 가까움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문화 교류의 벽이 높지 않을 수 있음을 확인하게 해줍니다. 한류의 생성 요인, 인식적 요인 두 번째 드라마투르기 관련입니다. 드라마투르기란 본래 극작술을 뜻합니다. 연출 방법까지도 포함하기도 합니다. 또 독일의 경우는 드라마투르기는 연출의 한 영역으로 전문적인 텍스트 분석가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만인들은 한드는 줄거리의 반전이 커서 몰입도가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홍콩인들은 단조로운 홍콩 드라마에 비해 우위에 있다. 다시 말해 우리 드라마의 구조가 복잡하다. 그래서 홍콩 드라마에 비해 보는 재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줄거리 구성이 사람들을 빠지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보면 끝날 때까지 우리 드라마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이죠. 탄탄한 한드의 한국 드라마의 드라마투르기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한류의 생성 요인, 인식적 요인 세 번째 등장인물 관련입니다. 2003년 한국관광공사 북경지사가 현지에서 실시한 한류 체험에 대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가 좋아하는 연예인 때문이라는 응답이 63.7%로 나왔습니다. 드라마 속 캐릭터, 그 역을 맡은 배우들을 아시아인들은 좋아하는 그 역을 맡은 배우들을 아시아인들은 좋아하는 것이죠. 이 또한 한류의 생성 요인, 인식적 요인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한국 드라마의 주인공 가운데서 특히 가을 동화의 원빈, 이브의 모든 것의 장동건, 겨울연가 호텔 리어의 배용준, 아름다운 날들의 이병헌을 4대 천왕이라고 부르면서 열렬히 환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자, 4대 천왕. 이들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유상철은 그에 져서 한류의 비밀에서 다음 세 가지를 지목합니다. 첫째, 이들은 남성성과 여성성을 모두 갖추고 있다. 남성으로서의 강한 이미지와 귀엽고 선한 여성적 이미지를 이 둘을 두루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의 바르고 팬을 존중한다. 세 번째, 부드러움으로 감싼 카리스마를 가졌다 라고 기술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곳도 아닌 일본에서 4대 천왕이 등장하게 된 근본 원인은 무엇일까요?
일본 드라마는 상대적으로 여자 스타 중심이라는 의견입니다. 따라서 일본 여성들은 매력남 캐릭터에 대한 근원적인 욕구 결핍이 있고 이것이 4대 천왕의 등장을 촉발시켰다고 보는 것입니다. 한류의 생성 요인, 인식적 요인 네 번째, 객관적 이미지의 건전성입니다. 2003년 한국관광공사가 실시한 한류 관광 실태 조사에 따르면 아시아인들의 한국 드라마를 선호하는 이유는 유행을 따른다, 일본 드라마보다 폭력성이 낮다, 신선하고 새롭다, 세련되고 화려하다, 일본 드라마보다 선정성이 낮다, 문화적으로 근접하다 등을 꼽습니다. 다시 말해 아시아인들은 한국 드라마가 보여주고 있는 이미지의 건전성, 문화적 근접성을 선호 이유로 꼽고 있는 것입니다. 한류의 생성 요인, 인식적 요인 다섯 번째, 연출 및 제작 기술 관련입니다. 홍콩인들은 한드가 주제 다양성, 사건 진행, 촬영 기술 등에서 홍콩 드라마에 비해 우위를 보이고 있어서 한드를 선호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중국인들은 한국의 드라마 연출, 제작 기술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그림, 화면을 선호합니다. 아름다운 야외 경치, 구불구불한 시골길을 은서와 준서가 자전거를 타고 달리고 하늘에서는 보슬비가 내리기 시작해요. Love is Blue라는 음악이 중요한 시기에 들리고 빨간 단풍, 파란 바다, 녹색의 잔디밭, 배경 음악이 아주 잘 어울려요. 모든 장면이 아름답고 또 이런 장면들을 모두 모으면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이 될 것 같아요. 등장인물들의 옷차림, 장면, 장식들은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줘요. 인터넷 댓글창에 올라온 이 같은 아시아인들의 글들이 한드의 연출, 제작 기술이 아시아인들로 하여금 얼마나 한드를 선호하게 하는가를 알려줍니다. 자, 한류의 생성 요인, 그 가운데서 아시아인들의 한드에 대한 인식적 요인, 내용과 소재, 드라마투르기, 등장인물, 객관적 이미지의 건전성, 연출 및 제작 기술 등에 대한 이야기. 재밌으셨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제12강에서는 한류의 생성 요인, 그 가운데서도 환경적 요인에 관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실훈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류이즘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자, 한류이즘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 다음 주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